여러분 안녕하세요. 몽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고양이 주막이라는 게임이에요. 제가 보통 방치형 RPG 이런 게임들 위주로 소개시켜 드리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게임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스토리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. 요렇게 농작물을 재배하면 되네요. 농작물이 또 금방금방 나오네요. 건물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을 받아볼게요. 이렇게 손님이 오면 바로 이제 치워주고 손님 오면 물건 받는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아요. 옥을 이번에 받았네요. 옥으로는 약간 리뷰를 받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. 도장을 이렇게 받아주고 이 화면을 조금 좀 축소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안 돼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. 물건을 바로 집어주고 바로 또 주문 받고 근데 생각보다 노래도 잔잔하고 좀 분위기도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지금은 뭔가 일단 농작물을 열심히 캐보겠습니다.
캐릭터도 엄청 다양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이렇게 지켜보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게임을 제가 주로 하진 않는데 주로 하지 않은 저조차도 그냥 잠깐 했을 때에도 약간 이 게임 괜찮다, 재밌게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니까 한번 기회 되신 분들은 이 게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올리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게임 자체를 좀 이렇게 현질을 안 하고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 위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좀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. 오, 축소가 또 되네요. 상인 건물을 배치하면 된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빠듯하네요. 이렇게 열심히 강화하면서 작물 캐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이렇게 상단에 지금 퀘스트를 거의 다 깼죠. 저 하트가 이제 나중에 또 이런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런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옥을 100개를 더 받았네요. 이게 약간 현실에서도 제가 일도 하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이러는데 약간 현실에서도 일하고 여기서도 일하는 그런 쉴 때도 일하는 느낌이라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괜찮은 게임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이게 저거는 무슨 효과인지를 모르겠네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도장도 열심히 찍어주고 돈도 열심히 벌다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씩 달성하는 그런 보람을 느낄 수 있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일 것 같은데, 요거는 이게 지금 단기간에 소개시켜 드리기에는 좀 너무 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조금만 더 해보고 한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옥도 보면은 제가 이제 채소로 이렇게 재배를 할 때 그때 같이 나오니까 이제 열심히 꾸준히만 한다면 현금 투자를 안 하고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막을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딱 원래 그만두려고 했는데 한번 양 직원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릭터들이 엄청 많네요. 저는 뽀샤냥을 뽑았습니다. 꾹 누르면 된다고 하는데 얘를 조금 어디 갔니? 너무 밑에다가 좀 해버렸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장신구도 할 수 있네요. 이게 딱 튜토리얼의 시작인 것 같아요. 지금 아이템을 끼니까 또 아주 귀엽네요. 너무하죠?
약간 가볍게 보고 생각했는데 약간 난이도가 좀 있어가지고 놀랐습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고, 광고도 한번 제거하는 거 해놓으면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담을 조금 덜 하면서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될 것 같은데, 보시고서 여러분도 이렇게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것까지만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봬요.